우리는 사후세계에서 살다. 나는 이유는 바로 핵폭발 맞기 때문에 죽게 되었다고 한다. 그러구만. 나 누구세요? 아니, 나 선생이다. 난 천국에서 산다. 아, 그구나. 어떻게 탈출해요? 탈출하고 못한 없다. 발쇼! 에다, 좋은 생각이야. 어디 가자. 여기가 탈출하는 곳이지. 나 죽기 싫어. 아, 살아나는 방법. S timing, S typing we. No. 으아! 죽었어. 다들 고생이 많았대요.